안녕하세요. 건강생활입니다. 요즘 저녁에 날씨가 추우니까 <laughs> 이렇게 밝은 낮에 해가 떴을 때 올라와서 아이들 눈 맞춤 한번 해보죠. 또 한 이틀 전인가요? 2, 3일 전인가? 아무튼 이틀 전인가. 그때하고 아이들 색감이 또 달라요. 밤 기온이 좀 추웠다고 아이들 색감이 하루가 다르게 달라지네요. 신기하죠? 참, 이 식물들이 어쩜 그렇게 기온을 잘 알아보고 색감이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달라지는지. 요 벤바디스 이렇게 살짝 물 들어왔네요. 이 아이들이 물이 제대로 들어주면 얼마큼 예쁠까요? 요 아이가 제가 맨 처음 드린 벤바디스랍니다. 요 아이 여름만 되면 가려고 애를 먹여서 얘 보낼 각오를 하고 <laughs> 요 아이를 드렸던 아이. <laughs> 그런데 요 아이도 살아나서 한 3개월을 뽑아서 놔뒀었어요. 한 해 가려면 가라고. 그랬더니 안 가서 다시 심어줬는데 이렇게 예쁘게 아직 잘 살고 있답니다. 3년 전에 3개월도 넘게 뽑아놨었어요. <laughs> 그랬던 아이가 이렇게 살고 있답니다. 벤바디스. 이 아이는 벤바디스 무지금이라고 드렸는데 작년 겨울에 참 예뻤었죠. 근데 올해도 이렇게 며칠 사이에 생장점이 이렇게 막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주네요. 며칠 사이에 이렇게 변하네요. 세상에. 이 아이는 벤바디스 무지금이에요. 올겨울에도 그렇게 예쁜 색감 보여줄지 모르겠네요. 펄빈도 참 예쁜데, 이 아이도 여름에 고생고생해서 다 분리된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. 분갈이를 이렇게 다시 살아난 아이들만 자구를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답니다. 합식이에요. 분리돼서. <laughs> 요 펄빈. 그리고 요 아이 에벗이 참 예뻤었죠. 근데 여름에 요 아이도 고생 많이 하고 이렇게 다시 회복해서 살아난 아이예요. <laughs> 에벗 참 예뻤던 아이인데 요렇게 살아주니 그래도 기특하죠. 아주 안 가고 살아줬으니까. 요 위트버젠스 요 아이들이 야화지요. 요 아이가 왕초보 시절에 요 아이 지금 3분의 1만 할까요? 3분의 1만 한 아이를 들여서 지금 횟수로 한 4년?
4년 5년째 되나 봐요. 요만큼 큰 거예요. 분갈이 한 번도 안 해주고. <laughs> 3분의 1만 했던 아이 들여서 이렇게 컸답니다. 이 아이는 어디서 입행 선물인지 아무튼 어떻게 해서 온 아이인데 이름 없이 온 아이예요, 이 아이가. 근데 이 아이도 이트버젠스 같아요. 이렇게 두 아이가 있답니다. 야화죠, 이 아이들은. 야화가 보통 향이 강하죠. <laughs> 향이 강한 야화 아이들. 이 아이들은 아직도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. 그러고 또 이 아이는 벌써 오늘 꽃 피겠다 생각했는데 벌써 폈다가 오므러졌답니다. 지금 시간이 이 아이는 오므려야 될 그런 시간이 됐나 봐요. 지금 해는 있어도 저녁 때거든요. <laughs> 일찍 와서 꽃 핀 걸 봐야 되는데 못 봤답니다. <laughs> 게을러요. 항상 꽃 보기는 힘들어요. 그러고 요 아이 한 이틀 사이에 요 물 들은 거 봐요. 물이 살짝 이렇게 들었어요. 신기해요, 참. 이틀 전에는 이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틀 사이에 이렇게 물이 살짝 잎장 뒷면에 핑크색도 보이고 이렇게 물이 들었답니다. 그리고 요 아이가 참 신기해요. 제가 정말 잘 못 키우는 블루엘프죠. 몇 년 동안 자구도 안 내주고 분지도 안 해주고 그러고 있다고 그랬는데 여름에 요 아이가 정말 탄저 때문에 거의 다 갔었어요. 가서 선반 밑에 죽으려면 죽고 살려면 살아라 그래 선반 밑에 놨는데 엊그저께 보니까 요렇게 살아났는데 밑에 잎장은 많이 떨어졌어요. 밑에 잎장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요렇게 살아나서 봤더니 이렇게 분지를 한 거예요. 이렇게 생전 분지도 안 해준다고 했는데 요렇게 죽을 만큼 힘들었다가 살아나니까 이렇게 분지도 해주나 봐요. <laughs> 이렇게 분지를 몇 개나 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 아이나 분지를 했나 봐요. 세상에. 이렇게 못 나아지니까 분지를 하네요. 그래도 얼굴이 좀 크고 예뻤을 때는 분지를 안 하더니 이렇게 죽을 만큼 고생을 하니까 이렇게 분지를 하네요. 살아나려고 기를 쓰나 봐요. <laughs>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또 담아본답니다. 이제 지금부터라도 잘 살아주면 좋겠어요. 고생을 하고 나니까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. 그리고 요 레드탑 언제 물들어 주겠냐고 <laughs> 엊그저께 그런 것 같은데 이 아이가 정말 레드로 정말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 작년에도 못 받고 올해도 물을 안 들여줘서 언제 물들이려고 하냐고 며칠 전만 해도 생각도 안 했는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라인에 살짝 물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. 라인에. 이 아이가 정말 물 진하게 들어주면 정말 예쁘거든요. 아시는 분들 아시죠? 이렇게 라인에 물이 들어주네요. 이렇게 들어주기 시작하면 다음 주는 예쁘게 들어주겠죠? <laughs> 그렇게 기대를 한답니다. 또 너무 성급한 기대를 하는 것 같죠? <laughs> 좀 기다리면 들어줄 텐데 <laughs> 참 성급해요. 요 호박이 참 따글하고 예쁘죠? 요 아이 소품이에요. 소품. 근데 요 아이도 호박이라는데 요 아이는 생장점이 요런 색감으로 이렇게 돼. 요 아이는 온 지 얼마 안 돼요. 마야에서 와서 식재해 준 지도 얼마 안 됐고, 그런데 생장점이 지금 요렇게 살아주고 있고요. 요 아이는 작년에 온 아이죠. 놀이터님 입행 선물로 받은 아이. 요렇게 다져지고 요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. 두 호박이가 얼굴 모습은 다르죠? 어떻게 커질지 모르겠네요. 크면 또 어떻게 달라질지. 그러고 요즘 조금 추웠다고 레드탄도 완전히 초록색이었었는데 이렇게 생장점 물이 살짝 들어왔네요. 요 레드탄이 얼굴이 작았어요. 작았을 때는 색이 여름에도 안 빠졌었거든요. 근데 봄에 조금 얼굴 좀 키워보라고 알비료를 몇 개 줬었어요. 그랬더니 완전 초록으로 얼굴을 좀 키우긴 했어요. 근데 물이 싹 빠져서 완전 초록됐더라고요. 그러더니 요즘 이렇게 생장점에 물을 살짝 이렇게 들여주고 있네요. <laughs> 요 아이도 몽환 여왕이라는 아이, 이렇게 색감이 참 이상하게 들어오죠? 꼭 화상 입은 것처럼 <laughs> 저거 보고 피멍이라고 하는 건가요? 이렇게 색감을 들여주고 있답니다. 요 우리 합식이 파랑색 <laughs> 합식이 파랑색. 이렇게 며칠 사이에 아이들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니까 또 신기하네요. 또 저쪽에 다른 아이 좀 담아 볼까요? 요런 아이들도 며칠 사이에 이렇게 꼭지점을 찍은 거예요. 요 아이, 이래 뭐야, 매직잼. 매직잼도 예쁜 색감을 보여줄 건지 어쩔 건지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. 요 며칠 사이에. 아이고, 신기하기도 하죠. 우리 초록이 팟차이도 <laughs> 이렇게 살짝 물이 들어주고 있답니다. 초록이 팟차이 이런 모습이랍니다. 그리고 우리 레드베일리도 이렇게 살짝 물이 들었어요. 정말 요즘 아이들 변화하는 모습에 살짝 힐링을 하죠. 요 레드빈도 살짝 이렇게 물이 들었답니다. 이제 예쁘게 물 들여주기는 할지 모르겠네요. 올가을에. <laughs> 아이들이 이렇게 변화가 있답니다. 이 아이는 핑크 플로라잖아요. 핑크 플로라 예뻤었는데 이 아이도 여름에 많이 아팠었어요. 많이 아파다가 회복을 하고 지금 생장점에 이렇게 다져진 모습으로 이렇게 다시 회복을 하고 있죠. 회복을 하고 이렇게 물을 요 정도 들여주고 있답니다. 이렇게 보니까 자구도 하나 내긴 했더라고요. 그 <laughs> 아프고 있을 때도 이렇게 조그만한 자구를 하나 내주고 있더라고요. 아이고, 세상에 식물들도 정말. 넌 이름이 뭐더라? 잠시만요. 생각이 안 나요. 아유, 이 글씨도 뭐라고 쓴 거야 이게. 지금 이름도 가물가물하고 글씨도 제 글씨가 아니라 생각이 안 나요. 이름이 가물가물하니까 글씨를 봐도 모르겠네요. 이 아이 사에파죠. 이 아이가. 근데 글씨를 사에파라고 안 써있네. 왜 그럴까? <laughs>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. 사에파. <laughs> 꽃을 펴줄지 모르겠네요. 올가을에. 요 롱기시마도 빨갛게 물들을 때인데 이 아이도 물 안 들여주고 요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. 요런 아이. 정말 안 되는 요 아이. 아우렌시스. 정말 못 키워요 요 아이를. 요 아이도 거의 갔다가 요만큼 다시 회복을 하고 지금 살고 있는 아이예요. 우리 여름에 정말 많이 <laughs> 아팠다가 회복하는 아이들이 많죠 지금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이런 아이들, 이런 아이들, 이런 아이들 다 아팠다가 회복하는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이 지금 안 가서 회복해서 다시 이렇게 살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. 요 미울도 정말 예쁘게 색감 들여주는 아이인데 우리는 이렇게 완전 초록이에요. 아직 올가을에 물이 들어줄지는 모르겠어요.
이렇게 아이들 현재 모습이 이렇답니다. 또 이렇게 몇 아이 보면서 또 주저리를 했더니 <laughs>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. 오늘도 정말 오늘 날씨 좋았죠. 전형적인 가을 날씨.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따뜻하고 다음 주면 정말 좀 많이 추워지더라고요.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. 늘 영상 챙겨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
건강생활다육 즐거운 우리들의 이야기, 다육이와 대화하고 친구들과 소통한 건강생활다육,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건강.